오늘 묵상할 본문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다면 무죄한 자를 죄로 정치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과 연결된 내용들을 보면 안식일과 관련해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고소하여 곤경에 빠뜨리려고 하는 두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이삭을 잘라먹은 일과 또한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신 일입니다. 당시 유대인의 전통 가운데 안식일에 관련해서만 해서는 안 되는 규정이 39가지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 규정에 의하면 안식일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이삭을 잘라먹은 일은 추수 금지 규정을 어긴 것이고, 또 그것을 손으로 비벼으니 탈곡 금지 규정을 어긴 것이요, 겨를 불어서 먹은 행위는 키질 금지 규정을 범한 죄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이 안식일 문제는 그들의 목숨을 걸고 지켜야 하는 율법에 관한 계명일 뿐만 아니라 오랜 세월 수많은 고난의 역사를 지내오면서 그 고난의 원인을 안식일 문제와 우상 숭배에서 찾았기에 다시는 안식일 문제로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으려고 나름대로 자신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규정을 제정하여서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안식일 날은 지켰지만 진정한 참 안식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안식일은 안식을 얻고 참 쉼을 얻는 날이 아니라 또 하나의 무거운 짐이요 멍에였습니다. 예수께서는 두려움의 멍에를 짊어지고 있는 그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안식일 날을 지킨다고 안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쉬게 하셔야 참 안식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완성하신 주의 날을 통해서 하나님 얼굴을 뵙고 예배하며 예수의 생명으로 충만히 공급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의식적이고 형식적인 순서에 따라 진행되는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는 참 생명을 공급받을 수 없습니다. 그 자리가 안식을 보장해 주는 것도 아닙니다. 생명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요, 참 안식을 주시는 분은 안식일의 주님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이날에 안식의 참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무거운 죄의 짐, 삶의 짐을 주님께 내려놓고 우리 영혼이 참 쉼을 얻고 참 생명을 얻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안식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주일 예배를 통해서 영혼의 생명을 공급받고 있습니까? 이날에 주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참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까? 오늘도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 안에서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참 안식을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묵상해보고 나눠봅시다. 사랑의 하나님, 참 안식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에 나와 있지만 마음의 무거운 문제와 염려와 근심, 걱정 때문에 생명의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 앞에 모든 문제를 내려놓고 참 안식과 생명을 얻고 날마다 이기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